오늘 심어볼 식물은 몬스테라 식물인데요. 이렇게 새끼일 때는 구멍이 안 뚫리다가 이렇게 조금 컸을 때에는 이렇게 사이사이에 구멍이 뚫리는 게 특징인 식물입니다. 요즘 캐리어 식물로 아주 유명한 식물입니다. 분갈이 하실 화분을 고르실 때에는 기존 식물 화분보다 한 치수 더 큰 걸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일 작은 소형 화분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망을 이 구멍에 맞게 잘라서 구멍을 메꿔줍니다. 그리고 몬스테라 식물을 밑에서 조금씩 이렇게 누르면 이게 흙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모양대로 나오는데요. 흙을 털어내지 않고 그대로 화분에 앉힌 다음에 가생이 흙을 채워주면 마무리됩니다. 사이사이 용토를 넣어준 다음에 물을 줄 때 흙이 튀지 않게 마사토를 위에 올려줄 겁니다. 흙 위에 이렇게 마사토를 올려주면 분갈이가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되면 완성! 두 번째로 중형 화분을 심어 보겠습니다. 어, 중형 화분은 소형 화분과 다르게 높이가 있기 때문에 밑에 배수가 잘 되도록 난석을 깔아줄 것입니다. 우선 이 깔망을 구멍에 맞게 이렇게 깔아주고, 어, 아까 말씀드린 난석을 이 밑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용토가, 용토를 한 이, 삼 센티미터 깔아주고 이 식물을 아까와 같이 이렇게 살살 주물러서 흙이 떨어지지 않게 각진 모양대로 꺼내줍니다. 그리고 빈 공간 사이사이에 이 용토를 채워주면 거의 마무리 단계에 갑니다. 이 사이사이 빈 공간에 흙을 채워줄 때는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그냥 살살살살 누르면 흙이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식-, 식재가 완료되었을 때는 마지막으로 아까와 같이, 어, 마사토를 올려주면 마무리됩니다.
중형 화분도 분갈이 완성! 마지막으로 대형 화분을 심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깔망을 구멍에 맞게 잘라서 밑에 깔아준 다음 난석을 여기 밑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흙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바닥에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 몬스테라 식물을 어, 아까 중형 화분처럼 밑, 이거는 밑에 살살 누를 수, 수가 없기 때문에 화분을 톡톡 쳐서 화분만 살짝 걷어낼 것입니다. 그리고 식물 모양을 잡을 때에는 한번 심으면 나중에 다시 모, 모양을 돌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식물 모양과 화분 앞을 맞춰준 다음에 어, 나머지 공간에 흙을 채워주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흙을 올려준 후에는 아까와 같이 겉에 부분을 손으로 눌러줍니다. 빈 공간에 잘 들어갈 수 있게 살짝씩 눌러줍니다. 이제 마무리가 다 돼서 마지막으로 마사토를 올려줄 것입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마사토를 깔아주면 어, 대형 분갈이 완성! 어, 분갈이 할 때, 어, 두 가지 팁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관엽이나 몬스테라 이 뿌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 있으면 지저분하기 때문에 이 가위로 잘라줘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 다육이나 선인장 종류 또는 물을 싫어하는 식물들 말고는 이런 관엽식물 같은 경우에 분갈이 후에 한번 위에 물을 적셔 주시는 게, 어, 식물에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소중대 화분 분갈이를 같이 함께 해보았는데요. 어렵지 않고 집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같이 집에서 이렇게 동영상 시청하시면서 분갈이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